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주 아는 형님의 전학 온 이은형,
강재준,
홍현희.
제이쓴입니다.
자, 우리 형님의 친구들을 소개합니다.
네.
형친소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질문 주세요.
제이쓴과 함께 전학을 오셨는데 소감이
네.
아, 진짜 이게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어떠신지.
아니 그때 출연하셨을 때 홍현희 씨가 그때 거- 너무 거들먹거리는 거예요.
제가 지난
이쓴아, 누나 두 번째 나갔다 왔다 지금. 그러길래 세 번째는 이 얘기도 하고 왔어. 됐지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홍현 제 예?
제가 꽂은 거죠.
꽂은 거예요?
제가 꽂은 거죠.
확실해요?
호진 아.
이쓴이랑 한번 데리고 올 테니까 한번 꼭 불러줘. 제가 그때 제이쓴이랑 꼭 한번 불러달라고
어.
네.
어,
정말 얘기를 하고 갔어요.
네, 그래서 같이 나오게 돼서
그래도 결혼해줬잖아요. <laughs>
형님 학교 전학 온 소감 간략히 부탁드립니다.
처음이니까 또 너무 기대될 것 같아요.
아. 진짜.
아, 너무 떨리고, 네.
소감 정말 영광이고 약간 저는 여기 제이티비씨 입구에 들어갔는데 눈물이 좀 났었어요.
어,
어,
아, 내가 어떻게 대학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아는 형님 나온다는 거는 요즘에 굉장히
음, 맞아, 진짜로.
그쵸.
잘 되고 있다는 거잖아요.
이 프로 나오면 그죠?
음, 핫하니까.
아, 지금도 이제 눈물이 납니다.
아, 그런 거 인위적인 거 말고 진짜로. 예.
서로를 부르는 애칭이 있다면?
음,
어,
저는 홍현희 씨 자꾸 귀여워가지고 별명이 좀 있죠.
뭐예요?
뭐죠?
뭐예요?
뚱스뚱스.
음.
뚱수, 자꾸 귀여운 거랑 뚱수뚱수는.
무슨 상관이에요, 또?
아니, 왜 귀여운 느낌이잖아요.
어, 뜬스,
네.
뚱스뚱스.
뜬스.
나, 나의 사랑 뚱스뚱스 이런 느낌.
어.
아니, 저도 뚱수뚱수인데 그러면.
아. 아, 그래요?
아, 근데 느낌이 달라. 결이 좀 약간
네.
결이 좀 다르죠.
다르죠. 예.
저는 그냥 뭐 이쓴, 이쓴, 약간 이쓴.
야,
아, 이거는 급하게 급조한 것 같아요.
아니 여기서도 이러는데 녹화 들어가면 어떻게 한다는 거야
솔직히.
아, 예.
아, 기빨린다
도대체?
다음 질문,
벌써.
네.
예.
다음 질문.
또 서로에게 애교가 넘친다고 들었는데, 아, 잠깐만 보여준다면?
어, 맞아.
제가?
코너에서도 애교 엄청 많더라, 둘이.
아니, 애교가.
재준이가 애교가 좀 많죠.
제가 이렇게 생긴 거와 다르게
괜찮아요? 사랑해요. <laughs> 애교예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?
그러니까 그, 이거는 그냥 로봇 연기 아니야? 괜찮아요? 사랑해! 이거 아니야?
이은형 선배도 애교 있잖아요. 한번.
아, 나 누나 보여서 애교.
아, 얼마 전에 결혼 기념일이셨잖아요. 뭐 에피, 에피소드 같은 게 있어요?
네.
에피 같은 게?
아니, 저희가 안 그래도 이 주년 기념해가지고 리마인드 웨딩을 찍었거든요.
음, 벌써 이 년 됐어.
네, 근데
보통 리마인드 웨딩은 한 십 년 지났을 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
이 년부터 유세를.
저희는 아니, 유세 아니야.
내가 볼 때, 내가 볼 때 둘이 되게 짧게 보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아니, 이 년 차부터 벌써.
아, 어.
그게 아니라 제가 프로포즈 할 때 아, 우리 일 년에 한 번씩 그러면 이렇게 기-, 같이 늙어가는 걸 기념하면서 찍자
음.
예.
이렇게 했어요.
멋있다.
예.
했는데 홍현희 씨가 그날 처음에 드레스를 입었는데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.
왜, 왜?
아, 왜, 왜, 왜?
어, 기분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홍현희 씨 왜 그래요 정말?
그러니까 사실 제가 결혼 때도 그랬고 이번 이 주년 때도 변함없이
예.
응.
저보다는 제이쓴 씨한테 더 주목을 하고 수트 입었을 때 그래서 제가 이 주년 때는 특별하게 일상복, 트레이닝복을 입고 찍자고 제안했어요.
아.
그 트레이닝복 입은 거 보니까 조세호 선배랑 비슷해.
어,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구나.
네.
예, 예, 예.
자, 다음 질문 해주세요. 예.
아니, 재준 씨 얼마 전에 생일이셨다는데, 아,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.
아, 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생일이 지났는데도 선물을 주시려면 주셔도 돼요.
음.
장어를 드셨던데 요즘에. 장어 뭐
장어를 자꾸
무슨, 예.
생일날 뭐 좋은 일 있었나요?
이은형 씨가, 예, 이세를 위해서
어.
음.
장어를 자꾸 해줘요.
야.
예.
생일날만큼은 뭐 사랑 결실을 맺으셨는지.
아니, 안 맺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 주 토요일 밤 아홉 시 저희가 나오는 아는 형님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본방사수.
본방사수!